해외 구매 대행을 이제 시작하신 분들이나 한번 부업으로 도전을 해볼까 하는 분들이 특히 많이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남들이 똑같이 파는 제품 다시 올린다고 그게 진짜로 팔리나요? 저는 100만 원만 추가로 벌면 소원이 없겠는데 해외 구매 대행이 정말 돈 되는 사업이 맞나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일단 답을 드리자면 물론 가능합니다. 실제로 월 매출 1,000만 원도 안 되는데 순수익으로 200만 원을 버는 것도 가능한 게 해외 구매 대행입니다. 하지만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포기를 하는 걸까요? 오늘은 그 이면에 숨겨진 현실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유튜브나 블로그에서는 하루 1시간이면 월천 번다는 소리를 많이 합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겪은 성공과 실패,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배운 모든 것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월천이 가능하다는 해외 구매 대행의 현실, 정확히 어떤 시점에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어떻게 운영해야 진짜 수익이 나는지 현실적으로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해외 구매 대행의 기본 구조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은 해외 상품을 국내 소비자에게 대신 구매해서 상품을 보내주고 차익을 남기는 사업입니다. 판매자인 우리는 쿠팡이나 11번가, 그리고 스마트스토어, 지마켓, 옥션 등의 오픈마켓에 상품 업로드를 하고 주문이 들어오면 타오바오라는 곳에서 우리가 고객 대신 구매를 해서 고객한테 보내주는 역할을 하고, 해외 구매 대행의 수익 구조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가 타오바오에서 뭐 10만원짜리 상품에 마진을 붙여서 아까 말씀드린 오픈마켓에 상품 업로드를 하고 소비자에게 15만원에 파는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아니 그럼 원가 10만원짜리를 15만원에 팔면 5만원이나 남겨 먹는 거냐, 완전 도둑놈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실제 수익 구조를 예시로 들어드리면 우리가 오픈마켓에 15만원에 업로드를 했고 그게 팔렸다는 가정하에 타오바오에 들어가서 원가 10만원짜리를 결제를 하게 되면 일단 카드 수수료 3,000원이 붙게 됩니다. 그리고 배대지 비용이 12,000원 정도 붙게 되는데요. 이거는 상품이 한 10kg 정도 됐다 라고 했을 때의 예시입니다. 그리고 포장 보안 같은 것도 뭐 에어캡이나 뾱뾱 이런 것들을 했을 때 한 1,000원 정도 붙는다 가정을 하고, 오픈마켓 수수료 이게 한 6%에서 13% 정도 되는데 그냥 한 10% 정도 쳤을 때 10,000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부가세 한 2,400원 정도 들어가고요. 그래서 우리가 총 지출하는 합계는 한 12만 8,000원 이 정도가 되는데, 우리가 15만원에 업로드를 했기 때문에 이거의 차액을 구해보면 한 21,600원 정도 되겠죠. 그럼 이게 우리가 남겨먹는 순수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린 상품 가격에서 한 15%에서 20% 정도 남겨먹는 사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을 우리가 시작을 하게 되면 처음부터 막 대박나길 기대를 하겠지만 현실은 어떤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중국 구매 대행 평균 매출 흐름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거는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국 구매 대행을 시작하게 되면 첫 달은 뭐 당연히 순수익이 없습니다. 그리고 둘째 달은 이때도 순수익이 없고 손해 안 보면 다행인 겁니다. 왜냐면 우리가 반자동 프로그램 비용 같은 것들이 따로 또 추가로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손해 안 보면 다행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3개월 정도 꾸준히 올리다 보면 순수익이 한 50만원 이하로 발생이 될 거예요. 그리고 4개월 정도 꾸준히 하면 순수익 50만원에서 100만원 수준의 순수익이 나올 건데, 이걸 매출로 생각해보면 한 매출 300에서 500 정도 사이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하루 업로드 50개에서 100개 이상 반복하는 거를 6개월 이상 반복을 해야 순이익이 200만원 언저리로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구매 대행의 매출 흐름을 한번 그래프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쪽이 수익이고 이쪽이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떠오르는 게 있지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이게 낙담의 골짜기랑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파란 선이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는 매출의 흐름 그래프지만 현실은 좀 달라요. 현실은 초반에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마이너스겠죠. 마이너스로 가다가 꾸준히 지속을 하게 되면 순수익이 나오는 구간이 생기고, 거기서 바로 위로 쭉 가지 않고 이렇게 정체기 구간이 오고 다시 쭉 올라가고 정체기 구간이 오고 다시 쭉 올라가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매출이나 순수익 구간을 돌파하는 시점은 이 정도는 거의 보통 6개월 정도는 지속을 해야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순수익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 6개월을 버티기가 정말로 힘들어요. 그런데 보통 이 6개월을 정말 버티기 힘들기 때문에 대부분이 다 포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그 낙담의 골짜기 구간인데 이 부분을 대부분이 버틸 수 없는 거죠. 왜냐면은 순수익이 적고 뭐 편의점 알바보다 덜 버는 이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정말 버틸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해외구매 대행의 경우는 필요한 시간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품 소싱 뭐 50개 기준으로 뭐 1시간에서 3시간 정도 걸리게 되고, 업로드 시간도 1시간에서 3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주문 처리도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걸리고요. CS 부분도 한두 시간 정도는 최소한 써야 됩니다. 그래서 토탈 4시간에서 10시간 정도 하루에 필요한 시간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왜 접는지는 알겠는데 순이익 200만원 이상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 왜 접는 거냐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월 매출 1000만원을 벌어도 접히는 유형에 대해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걸 혼자 다 하려고 해요. 구매 대행은 계속 업로드를 유지를 해야 진행이 가능한 사업인데 이 소싱, 업로드, 주문 처리, CS를 본인이 그냥 계속 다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문 처리와 CS 같은 경우에는 돈에 직결적으로 영향이 있는 그런 업무이기 때문에 요거 위주로 진행을 하다가 이 소싱이랑 업로드 자체를 나중에 가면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혼자 다 하려고 하면 소싱과 업로드가 자연스럽게 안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접히게 되는 거죠. 그 두 번째로는 멘탈이 되게 약합니다. 그래서 고객 CS에 뭐 고객이 전화 오면 심장이 두근두근 거린다, 아니면 고객이 나한테 함부로 얘기했는데 기분이 너무 나빠서 오늘은 그냥 쉬려고 한다, 이런 멘탈을 가진 분들이 매출이 어느 정도 받쳐줘도 접히는 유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업자 확장과 관리를 하지 않습니다. 이 중국 구매 대행 자체는 이 해외 구매 대행은 계속 늘려나가면서 유지를 해야 되는 사업인데, 확장이나 관리를 아까 전에 여기 말씀드린 대로 주문 처리랑 CS 이거를 하느라 소홀하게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매출은 떨어지고 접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너무 부정적인 측면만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고매출자들은 어떻게 사업을 운영하는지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고매출자들의 운영 방식에 대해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일임을 합니다. 그래서 CS는 본인이 직접 하더라도 소싱이나 업로드나 주문 처리는 모두 다 일임을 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하루 1시간 일해요, 뭐 하루 2시간에 뭐 1,000만 원 벌어요, 이게 성립이 되는 거지, 이것들을 다 본인이 떠안고 다 처리를 한다면 하루에 한두 시간은 택도 없고 거의 뭐 10시간에서 15시간씩 하루에 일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주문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주문 처리랑 CS 시간이 더 길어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고매출자들의 운영 방식 두 번째는 멘탈이 강합니다. 그래서 악성 CS에 에너지 낭비를 하지 않고 그냥 웬만하면 그냥 반품 처리해주고 환불 처리해줍니다. 이거 반품 같은 거 안 해주려고 고객이랑 계속 아웅다웅 싸우다 보면 시간 낭비만 계속 지속되고 되는 게 하나도 없고 그 하루를 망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고수들을 보면 저는 이런 거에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그냥 로스라고 생각하고 반품해주거나 환불 처리를 그냥 해줍니다 라고 대부분이 말씀을 하세요. 그게 공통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업자 확장과 관리를 지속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업로드가 꾸준히 올라가게 구조를 갖춰놓고 남들과 차별성을 줄 만한 것들을 계속 공부하고 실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조금의 그 차별점을 주고 그거를 계속 유지하고 지속하기 때문에 나중에 격차는 점점 벌어지게 되는 거고 그들은 끝까지 살아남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초보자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일단 순수익 50만원 미만 구간인 분들은 사업을 이해하기 위해서 직접 소싱이랑 업로드랑 주문 처리를 직접 하셔야 됩니다. 그러다가 순수익 50만원 이상이 되면 바로 그냥 업로드 알바를 채용을 해서 업로드 부분을 알바한테 일임을 해야 되고 사업자는 계속 늘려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순수익 1,000만원 이상의 구간의 대표님들은 주문 처리 알바나 직원 채용을 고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순수익 1,000만원 이상 넘어간다는 자체가 거의 매출이 뭐 한 5천 이상 가게 되는 건데, 매출 5천 이상 가게 되면 주문 처리만 해도 엄청 시간이 많이 들어가고 CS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문 처리 알바라든지 CS까지 가능한 직원 채용을 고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나는 알바를 뽑기 싫다, 알바 안 뽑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알바 안 뽑고 중국 구매 대행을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다음 영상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